여러분들은 내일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학교에 가기도 하고 사업장이나 직장에 가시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가오는 칠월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휴가를 계획하실 수도 있고 새로운 취미를 배울 계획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내일 그리고 칠월에 계획하신 그 계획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고 있으신가요? 사실 우리는 우리의 내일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일을 계획하고 예측할 수는 있겠지만 그 누구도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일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팔 장 십칠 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사람이 아무리 애를 써도 알 수 없는 것이 미래입니다. 작년 초 특새를 시작하며 특새가 한 주만 진행되고 그 여파가 지금까지 미칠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생각하거나 확신을 가지며 계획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내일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영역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실을 잊은 채 내일 일을 자랑하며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마치 내일이 있는 것처럼, 그리고 우리의 계획이 이루어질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곤 합니다. 이러한 생각에는 미래를 통제할 수 있다라는 인간의 교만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잠언의 지혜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지혜자는 우리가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유한함을 가지고 있기에 미래에 대한 과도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을 경고하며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며 같은 맥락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한 부자가 그 밭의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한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밤에 그 부자의 영혼을 도로 찾으시면 남아있는 재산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내일 일을 아무도 알 수 없음을 알려주시면서 탐심을 물리치고 하나님께 넉넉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겸손함입니다.
내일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일이 하나님께 속하여 있음을 고백하며 주어진 하루하루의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 생각났던 찬양이 있습니다. 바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이라는 찬양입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어, 이 찬양은 시편의 시편 구십이 편의 고백으로 만들어진 찬양입니다. 신학교 때 철학 수업을 듣는데 아침에 수업이 있으면 꼭 이 찬양을 함께 부르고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오늘 하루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주의 인자하심으로 인하여 주어진 것임을 고백할 때에 하루하루를 겸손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나만을 위한 계획을 세우고 살았지만 내일을 알 수 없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에 따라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살아가셨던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일을 아셨음에도 그것을 자랑하시거나 교만하지 않으시고 주어진 하루를 겸손하게 감당하셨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요? 아마도 주어진 하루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리기 위한 겸손의 고백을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이런 겸손함으로 주어진 하루를 맡겨진 사명에 따라 성실하게 살아가시는 모든 금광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